안녕하세요. 축구 읽어주는 여자 쵱내입니다. 오늘은 맨시티 오픈 트레이닝을 구경 왔어요. 이틀 전에 아틀레티코 경기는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전반전을 거의 다 놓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2시간이나 일찍 와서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경기장 안에 주차도 잘 했어요. 오늘은 조금 둘러보고 6시 되면 안에 보러 갈 거예요. 맨시티 선수들 지금 최전성기잖아요. 어떤 기량을 가지고 있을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제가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나가는 게 좀 무섭긴 한데 일단 나가보자고요. 여기 팬샵인 것 같은데 사람들 엄청 많아요. 한번 가볼게요. 맨시티 유니폼은 나중에 살 거예요. 맨시티 가서 살 거예요. 오늘 폭염 경보라는데 괜찮지? 대구 사람은 이 정도 견딜 수 있지? 땀 좀 나면 되지? 일단 들어가 볼게요. 오늘 많이 덥네요. 자, 일단 경기장 들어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선수들도 안 들어오고 골대도 아직 덜 들어왔는데 곧 있으면은 가득가득 채워질 거예요. 진짜 팔 생각보다 안 짧은데? 조금 짧은 것 같기도 하고. 스톤스 선수도 입장했어요. 와, 덕배야, 덕배. 맞네, 덕배네. 우와, 함성 소리가 다르네요. 로드리. 유. 멋있다. 와, 홀란드 등장했습니다. 아니, 다른 선수들도 큰데 홀란드 진짜 커요. 대박. 이야, 어깨 봐. 대박이다. 우와. 우와. 대충 샀는데 골문으로 쏙 빨려 들어갔어요. 칸읍읍이도 있네요. 베르나르도 실바 머리 왜 저래요? 시원하겠다잉. 오늘도 모자람 없는 우리 펩 과르디올라 감독님 열심히 지시하고 있습니다.
한 읍읍이는 하지도 않네요. 너무 신기해요. 선수들 실제로 보니까 엄청 피지컬도 뛰어나고 진짜 커요. 특히 홀란드가 엄청 커요. 얼굴 여전히 잘생겼네요. 그리고 에데르송 선수 실제로 보니까 팔 그렇게 많이 짧진 않은 것 같아요. 히라노까지는 아닌 것 같아. 멋있어요, 되게. 내일 경기도 봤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아쉬워요. 나도 저기서 같이 훈련해보고 싶다. 와, 근데 진짜 또바리가 대박이다. 다들 진짜 커, 근데. 엄청 커. 시초 안 닮았는데? 잘생겼어요. 어? 어?
아니네.
저기 있네, 펩.
어디?
어? 이거 아니야. 펩 왜 이렇게 많지? 감독님이 사라졌어요. <clears throat> 감독님들이 너무 많아. 찾았다. 저런 외국인 특유의 리액션 너무 멋있지 않아요? 간지나는 것 같아.
오!
펩도 빙의한다, 빙의한다. 선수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나 가만히 앉아있는데도 땀이 이렇게 나는데 선수들 얼마나 더울까? 이야, 잘생겼다. 우와. 저한테 인사한 거예요. <laughs> 근데 자꾸 보니까 진짜로 잘생긴 것 같아. 잘생겼지? 잘생겼어. 몰고 들어갑니다. 과연? 와, 역시 실바. 아, 예. <laughs> 홀란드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 보여요.
일찍 가서
어? 홀란드 혼나고 있어. 홀란드.
그거를 본 적이 없어. 우리는 한 번도 안 보지 않냐? 아니, 나는 원래 거기까지
아이고.
발리킥 진짜 멋있어요. 홀란드 또 혼나고 있어요. 홀란드 화이팅! 오늘 감독님이랑 1대1 대화 많이 하시네. 홀란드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 펩 감독님은 진짜 훈련도 허투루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진짜 열정적으로 막 빙의해서 이렇게 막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진짜 축구에 미친 사람 같아요. 가자, 가자. 이야, 오늘 정말 덕배 컨디션 좋네요. 근데 홀란드 선수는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것 같고 덕배 선수는 그에 반해 컨디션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폼 미쳤다이.
야, 많이 왔어. 다 나가잖아.
타점 미쳤다. 패턴이 근데 단조롭지 않고 엄청 다양해요. 한 패턴으로 계속 이어가는 게 아니고 패턴이 자꾸 바뀌어.
거북이 물대포!
이제 미니 <laughs> 홀란드 실수 한번 했네. <laughs> 잘생겨졌네 더. <laughs> 오. 와, 터치가 남다르다 진짜. 우와. 어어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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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오. 오.
슈리 어림없지.
우와. 와. 연습인데도 진짜 치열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너무 더워서 그런가. 표정 보니까 마음 아프네요. 괜찮아. 오, 케빈. 우와! 로드리가 넣었어요, 로드리.
예라이.
오, 너무 많이 넘어갔다. 오, 뒤에 골대에 들어갔죠? 뭐야? 갑자기 경보 울려요, 막. 나는 안 와. 헐, 서울. 지진 났대요. 다들 괜찮으시죠?
잘하는 애들끼리 모아놨어. 그리고 외국인들.
홀란드 워커한테 뭐라 하고 있어.
김문환도 있고.
싸우지 마.
아니,
응.
와, 포든, 오늘 포든 폼 좋네요. 홀란드 오늘 화가 많이 났어요. 카일 워커랑 홀란드랑, 카일 워커는 지금 억울하고 홀란드는 서운해 지금. 아, 오늘 덕배 멋있었어요. 덕배. 와! 안녕이에요. 팬 서비스 완전 좋다. 와! 가까이 오셨어요. 덕배! Hi. 이야, 혼자 반대로 돌고 있어요. 다른 선수들은 저쪽으로 가는데 덕배 혼자 반대로 돌아서 저기서 만나려나 봐요. 어우, 스쳐 지나가는데 크로스.
위험하다.
와. 그래도 이렇게 오픈 트레이닝 보는 거 마무리했고요. 선수들이 다양한 훈련하는 거 봐서 좋았고, 그 다음에 그 선수들이 뭔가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은 나만의 느낌? 좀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덕배 선수가 좀 더 호감이 된 것 같고 제 마음속에 조금 더 들어온 것 같은 느낌? 어우, 팬 서비스도 너무 잘하고 볼터치 예술에 그냥 공 차는 거 하나하나가 좀 남들과 다른 것 같은 느낌? 특별한 느낌을 받았어요. 열심히 하면서 볼 빨개지는 모습 귀여웠어요. <laughs> 그럼 네, 가보겠습니다. 난 이렇게 찍어보는 게 처음이라서 좀 되게 부담스럽고 무섭네요. 부담스러워요. 자, 서울 구경 너무 재밌었고요. 잘 있어, 서울 사람들. 나는 다시 대구 가요. 안녕.